아, 아, 아. <clears throat> 여보세요?
아, 예, 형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안 만났지?
네,
아, 통화해서 반갑습니다.
네, 형님 반갑습니다.
아, 네. 어떻게, 어떻게 지내셨어요?
어, 그거 하고 나서 후임들한테 전화 많이 왔어요. 그 다시 보기 제가 여쭤봤는데 막 그 다시 올려주셨잖아요.
어, 어, 예, 예, 맞아요.
예, 맞아요. 그때 기억난다고 그래가지고.
어, 어,
근데 또 간부 한 명한테도 전화 왔었어요.
어, 뭐라고?
예, 아, 진짜 그랬냐고. 자기는 그 다른 포대라 잘 몰랐는데 그래서 반갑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막 잘 지내냐 이러다가 그 얘기 맞는 것 같다고 위초소 그 폐지된 게 그 막, 막 그런 얘기 나왔었어요.
어, 음,
그리고, 아, 형님 제가 자꾸 걱정되는 게,
야, 어, 걱정되는 게 뭐예요?
오, 오늘 할 얘기는 제가 세 개 있다 했잖아요, 형님. 한 달치.
어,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죠.
네. 근데 이거는 뭐 귀신을 본 것도 아니고, 그냥 약간 제가 살면서 진짜 소름 돋았던 그 친구랑 같이 경험했던 범죄 이런 거 있잖아요.
음.
거기에 엮인 거예요.
어? 범죄에 엮인 거라고?
네, 이건 실제 그 제가 겪었던 거고, 저랑 친구랑 경찰서 진짜 많이 갔었어요.
이, 어,
그것 때문에.
혹시 범죄자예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 참고인으로? 어, 오케이.
네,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저도 겪었지만 시청자분들도 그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독서실에 관한 얘기라.
그죠, 그죠.
어, 이거는 제가 이천십칠 년도 대학교 사 학년 때 겪었던 일인데, 어, 일반적으로 다 아시는 그냥 일반적인 독서실, 뭐 스터디 카페라기보다는 그때 당시만 해도 스터디 카페가 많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스터디 카페가 아닌 그냥 일 인용 칸막이가 있는 약간 낡은 독서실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그래서 제 친구가 이제 회사를 다니다가 안 맞았는지 이제 다른 일을 구한다고 공부를 시작했을 때하고 저가 졸업반일 때 맞물린 거예요. 그래서 야, 우리 이럴 거면은 집에서 놀지 말고 독서실을 끊자. 독서실을 끊어서 같이 토익도 하고, 아, 나 졸업에 관련된 논문도 써야 되니까 자격증도 따고, 야, 같이 가자. 아, 그래, 그럼 어디가 좋을까? 그래서 막 찾아보니까 되게 앤티크한 독서실을 찾았어요. 건물 일 층짜리로 돼 있는데 약간 뭐랄까 가옥처럼 생긴 데인데 지금은 인스타 카페로 되게 유명한 그런 지역인데 엄청 앤틱하고 앞에 시멘트 발라져 있고 상추 키우고 이런 데였는데 되게 넓었어요. 그래서 갔는데 금액도 싸고, 아, 이 정도면 우리가 걸어올 만 하겠다 해가지고 시작된 그 독서실 생활이었습니다. 그래서 독서실 생활을 하던 중에 성인실하고 학생들, 중고등학생들 이렇게 모여있는 실하고 성인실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었는데 복도 하나 딱 차이였어요. 그래가지고 다른 데 휴게실에는 이제 커피포트 같은 거 있어가지고 커피 먹을 수 있게 하고, 성인실에는 거의 저희가 아침 아홉 시에 모여가지고 백다방 가서 커피 하나 사고서 들어가면 아홉 시 반 정도 됐거든요. 그때 아침에는 거의 불이 켜진 게 한 네다섯 개? 네다섯 자리? 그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근데 저녁에는 이제 한 여섯 시 이후 저녁 먹으러 가기 전에 한번 확인해 보면은 한 열두 명, 열세 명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가옥이라서 그런지 기둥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기둥 사이사이에 자리를 또 배치해가지고 아늑하거나 뭔가 자신이 공부에 좀 더 몰입하고 싶을 때 그때 그런 자리들을 많이 하는 게 이제 되게 뭐랄까 국룰이었어요. 막, 아, 나는 막 옆에가 잘 안 보였으면 좋겠고 아무리 칸막이어도 뭐 기둥 사이에 있는 자리나 좀 안 보이는 데를 선호하는 그런 친구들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을 위한 자리 같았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사진에 봤던 그 친구가 굉장히 주변을 살피는 애예요. 뭐 도서관을 가던 어딜 가던 살짝만 사람이 움직이면 이렇게 쳐다보고 이렇게 되게 예민한 친구였는데 이제 딱 시작한 지 한 일주일 정도 뒤인가? 그 친구 책상에 이제 에이비씨 초콜릿이 막 올라옵니다. 그러면서 쪽지도 하나 없고 에이비씨 초콜릿이 올라와 있고 오렌지 주스가 와 있고, 그래서 제목이 독서실 마니또인데 자꾸 뭔가 막 곡물처럼 이렇게 막 올라오는 거예요. 막 가- 어디 자리를 비우면 이렇게 왔다 막 갔다 오면은 막 에이비씨 초콜릿이 있고 막 카카오 초콜릿이 있고 그다음에 뭐 오렌지 주스가 있고 그다음에 막 믹스커피 몇 봉지가 있고 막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랑 그 친구랑 야, 뭐냐? 나는 하나도 없는데 너는 여자라고 이렇게 좀 챙겨주는 거냐? 야, 섭섭하다. 이러면서 막 이렇게 그냥 딱 흘겨 넘겼어요. 흘겨 넘겼던 찰나에 제가 기억하기로 한 달 조금 넘었을 때부터 점점 이제 수준이 높아지는 거예요. 처음에 먹을 거, 뭐 초콜릿, 뭐 주전부리 이러다가 어 점점 이제 막 맥 립스틱, 그다음 뭐 베네피트 화장품 막 이런 식으로 점점 수위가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직도 충격적인 걸 봤는데 속옷 선물을 해놓더라고요. 그 브랜드가 예- 이제 에메필이라는 브랜드인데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그 보라색, 그 핑크색이라 해야 되나? 박스 같은 거에 이제 리본 포장돼 있고 이래가지고 어 이거 뭐야? 야, 니 나 선물 줬어? 그러니까 갑자기 뭘 내가 니 선물을 줘? 내가 너랑 같이 출퇴근하는데 뭐 이거 어떻게 확인하냐? 이러면서 이랬는데 열어보니까 속옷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그때부터 이제 무서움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아, 이게 뭐지? 야, 너가 한 거 아니면 도, 도대체 누가 이런 짓을 해? 이러면서 서로 야, 이거 찝찝한데 이거 너 갖지 말고 그냥 그 독서실 책상 위에 올려놔. 올려놓고 야, 이런 거 쓰지 마. 야, 누가 이름도 없는 애가 이렇게 주는 거 난 좀 아니라고 본다. 그러면서 서로 이렇게 위안을 하면서 다음 주로 넘어가요. 속옷이 사라진 거예요. <laughs> 책상 위에 있는 속옷이. 속옷이 사라졌는데 한 이틀 뒤인가 삼 일 뒤에 다시 나타납니다. 근데 속옷이 이틀 뒤에 삼 일 뒤에 다시 나타났을 때는 그 속옷이 칼로 난도질돼 있는 거예요. 그 새 제품이. 새 제품이 카트칼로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막 다 찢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아, 기분 나빠. 야, 나 독서실 옮길래 이랬는데 저희가 이제 삼 개월 끈을 끊어가지고 한 달도 이제 조금 넘었는데 두 달 남았는데 이러니까 너무 찝찝하고 불안하니까 총무를 찾아갑니다. 총무를 찾아가서 아, 이런 일이 있다. 이거 성인실이어도 남녀 못 나누냐. 아, 못 나누다. 죄송하다. 이게 중고등학생들 이렇게 모여놓는 거하고 성인실밖에 없다. 그래서 아, 좀 불편하시면 어떻게 환불을 하시던가 해야 될 건데 그때 당시에 제가 유월 달에 토익이 있어가지고 한창 몰두하고 있을 때였거든요. 그 친구랑 저랑 토익이 되게 중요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는 찰나에 그런 일이 일어나니까 너무 찝찝하고 불안한데 어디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뭐 됐다. 진짜 아, 기분 나쁘다. 이러던 찰나에 이제 밖에서 그 친구도 흡연자고 저도 흡연자니까 담배를 피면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도 너한테 뭘 먹을 것도 주고 이랬던 사람 같은데 아, 네 남자친구 있은 거 들켜가지고 그 사람이 돌변한 거 아니야? 야, 뭔가 이상한데? 왜 갑자기 저런 짓을 해? 그러면서 그 친구가 무서워가지고 제가 막 집에 데려다 주기도 하고 친구로서 막 야, 내 옆자리로 옮기던가 해. 아, 근데 난 그럼 집중이 안 된다. 아, 그럼 어떡하라는 거냐. 이게 딜레마인데. 야, 네가 옮기던가 아니면 내가 그쪽으로 가기에는 기둥이 있어가지고 안 되지 않냐. 야, 그냥 네가 불편하면 진짜 자리를 옮겨라. 아, 미안하지만 그냥 참고 할랜다. 어차피 이제 한 달 반 정도 남았고 뭐 공부하고 있으면 내가 그 자리에 있으면은 크게 신경 안 써도 되겠지. 이렇게 딱 얘기를 하고 나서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 월요일 날 그렇게 얘기했던 게 기억이 나요. 수요일 날 이상한 쪽지 하나가 올라옵니다. 근데 그게 숫자가 이구삼 이사 막 이구삼 이사오 막 이렇게 막, 막 이십만 육천 막 이렇게 막 써져 있는 여섯 글자리 숫자가 계속 연달아서 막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야, 이거 네가 나한테 장난친 거야? 이거 뭐야? 너 뭐, 뭐 답지 체크한 거야? 뭐 답지 체크해서 여기다 올려놓은 거야? 아니면 뭐 나랑 같이 영어 풀 때 이거 답 이렇게 써놓은 거야? 그럼 갑자기 제가 아니야, 나 그런 짓 안 해. 나는 어차피 그냥 채점할 때 그냥 거기다 해놓고 막 그렇게 막 따로 써가지고 하지 않아. 이거 뭐 누가 뭐 흘린 거 아니야? 아니면 네가 해놓은 것도 모르냐? 이러면서 막 이렇게 넘어갔어요. 근데 그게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이러다가 다음 주에 이제 사단이 납니다. 사단이 난 게 갑자기 공부하고 있던 찰나에 퍽 소리가 나면서 욕설이 막 난무하는 거예요. 야, 이 미친 새끼 막 이러면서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지 하고서 이제 독서실이 커튼이 있었거든요. 일 인용 커튼. 그 약간 U자로 돼 있어가지고 커튼 이렇게 제끼고 넣고 이렇게 하는 거였는데 그 커튼을 제끼고 보니까 그 성인실 안에 어떤 남성분이 막 주먹으로 패려고 하는 겁니다. 한 남자를. 한 남자를 패려고 해가지고 막 이게 뭔 상황이지? 그래서 밖에 나와가지고 보니까 막 총무도 달려 나오고 제 친구는 이제 막 뒤에서 그런 일이 있어가지고 뭐지 하고서 이제 봤더니 이제 알고 보니까 제압을 해가지고 경찰이 와서 쇠고랑 차고 가는데 그 남자가 왜 몰라주냐고 왜 몰라주냐고 막 계속 소리치는 겁니다. 그 제 친구를 보면서. 그러니까 그 남자가 했던 거죠. 그래서 그 남자가 했던 건데 나중에 제가 그 잡으신 분이 경찰 진급시험 준비하시던 어떤 아저씨 분이었거든요. 사십 대 후반? 그래서 진급시험을 준비하신다 해가지고 퇴근해가지고 오셔서 이렇게 공부하시던 분이었어요. 근데 제가 나중에 자초지종 들어보니까 그분이 자꾸 방에 들어오면은 이상한 냄새가 나고 뭔가 막 부스럭부스럭거리는 소리 때문에 집중이 안 돼가지고 한번 성인방 그 큰 방을 돌아본 겁니다. 그러니까 돌아보니까 어, 저 잠시만 이게 소름이 돋는 게 그 제 친구 뒤에 커튼이 쳐져 있고 기둥 두 개 사이에 있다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기둥에 가려서 안 보였던 겁니다. 알고 보니까 그 체포된 남자가 그 커튼 위로 그 제 공부하는 친구 그걸 계속 쳐다보고 있던 겁니다. 한 시간이 됐던 두 시간이 됐던. 그래가지고 제가 둘 다 흡연자니까 담배 피러 와 이러면서 카톡으로 이렇게 남기면 그때 이제 걔가 엉거주춤 움직이지 않습니까? 친구가? 그때 이제 바로 빠져가지고 자기 자리에 들어갔던 겁니다. 그러니까 나이가 저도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그 조사하면서 그 경찰 진급했던 아저씨분이 저한테 야 그래도 여자애가 이렇게 트라우마 남을 짓이니까 너가 만약에 조사로 받으러 온다고 하면은 너가 데리고 와서 같이 집에 가면서 내가 커피 사줄 테니까 너가 조금만 고생하자 이러면서 되게 달랬던 기억이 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제 점차 점차 이제 파지는 게 뭐냐면 처음에는 에이비씨 초콜릿을 이렇게 관심을 막 이렇게 주다가 속옷 선물을 하게 된 계기가 위에서 아래로 쳐다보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유월이었죠? 여름이어가지고 그냥 훤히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생각했을 때 이 사이즈면 맞겠다 해가지고 선물을 한 겁니다. 근데 저랑 담배 피면서 남자친구가 있다는 거 알았고 거기서 돌변해가지고 그 속옷을 다 갈기갈기 찢어놓고 보란 듯이 이렇게 위에 갖다 놓고 그 다음에 체포나 제압 이렇게 제가 기억할 때 팔을 뒤로 꺾으셨거든요. 그때 엎드려가지고 왜 몰라주냐고 왜 몰라주냐고 막 이러면서 막 계속 경찰차 타기 전까지 계속 그랬거든요. 저랑 그 친구를 보면서 와 진짜 미친놈이다. 어떻게 그렇게 하지? 그러고 나중에 들은 그 숫자 있지 않습니까? 숫자? 그 숫자가 뭐냐면 공부한 페이지예요.
위에서 이렇게 쳐다보면서 같이 공부한 거예요. 그러면서 아직도 지금 아우 소름 돋는 게 그 친구가 이제 다른 공부를 했다 하지 않습니까? 그 공부한 내용, 그 공부한 내용을 막 미친놈처럼 막 귀신 들린 사람처럼 막 읊고 가는 겁니다. 막 뭐뭐는 뭐고 뭐뭐는 뭐고 뭐뭐는 뭐고 일 항은 이 항, 뭐 일 항, 이 항, 삼 항 이러면서 막 얘기하고 가는데 결국에는 아저씨가 이제 시끄럽다 하고 제압해가지고 경찰차 태웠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이거는 제가 뭐 귀신을 본 것도 아니고 그 눈빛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 엎드려가지고 약간 팔 꺾인 상태로 왜 몰라주냐고 막 이러면서 막 크게 소리치면서, 와, 저는 그날 이후로 그 친구랑 뭐 독서실 같은 거 다 진짜 환불하고 남은 한 달 동안인가? 그다음 오면서 그 친구가 이제 무섭다 하더라고요. 사방이 잘 안 보이고 밀실 같은 느낌을 되게 싫어해요. 이제 그 일 이후로. 그 아저씨가 이제 경찰 진급한 아저씨가 이렇게 체포를 하잖아요. 엎드려서 이제 제압을 하잖아요.
어, 어.
그 제압할 때 바지 벗고 있었어요.
어?
그래서 저는 아직도 기억이 나요. 바지가 반쯤 벗겨져 있는 상태에서 아저씨가 막 욕을, 새끼는 콩밥 먹어야 된다고 막 이러면서 막 근데 아저씨 그 아저씨가 뭐라 하면서도 그 밑에 그 제압당한 사람 이제 어 왜 나 몰라주냐고 막 이러면서 막 어 내가 이 정도 표현했으면은 어 눈길이라도 줘야 되는 거 아니냐 막 이랬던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진술을 뭐라 했냐면 위에서 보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가슴이 보인 거예요.
그니까. 지훈이
그래가지고 그런 선물을 하고 나중에 남자친구 있다는 거 아니까 갈기갈기 찢어서 올려놓고.
아, 도라이네 이거 진짜.